네, 안녕하세요. 삼성선물 리서치센터에서 금리와 채권 선물 분석을 담당하는 허태호입니다. 어제 파월 의장의 의회 증언이 있었습니다. 연준의 정책 전환이 이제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시장의 기대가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시장이 그렇게 기대하는 그런 기대감, 컨센서스에 좀 부합하는 이런 발언을 했다라고 여겨지고요. 그러한 발언을 하게 된 자세한 내용, 연준의 포커스가 이제는 인플레이션에서 고용 냉각을 우려하는 이 미세한 변화가 이제는 정책의 전환 시점이 멀지 않았다, 이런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미국의 연준의 그 의사록부터 고용지표, 그리고 파월 의장의 발언, 그리고 이번 주에 CPI까지 조금씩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9월 첫 인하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발자국을 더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이 기대하고 있던 바를 어느 정도 충족시켜 주는데, 그러한 근거가 고용시장의 냉각 우려. 이게 냉각이란 표현과 완만한 둔화 좀 미묘하긴 하지만 일단은 좀 완만한 둔화로 시장은 해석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게 너무나 좀 차갑게 냉각된다라고 하는 게 자칫 경기 침체 우려로 이어지는 것 같진 않고요.
대신 파월 의장의 발언이나 이런 것들이 인하 기대, 조금 더 긍정적인 이 둘 간의 미묘한 이 어떤 시소 게임에서 침체 우려보다는 인하 기대를 조금 더 반영하다 보니까 금융시장은 랠리를 펼치고 있는 것 같고요. 지난주에 의사록, 그 다음에 파월 의장의 발언, 고용지표, 그리고 다음 주 CPI, 이번 주 CPI까지 어떤 포인트를 주목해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결론만 말씀드리면 지난주 금요일 미국의 고용지표가 나왔고요. 그것을 기점으로 해서 하얀 선은 미국의 2년 금리 급격하게 떨어졌죠. 한 4.7%대를 보이다가 이제는 4.6% 초반대까지 내려왔고, 반대로 미국 S&P 지수는 지수 기준으로 한 5,400대 보이다가 현재는 5,500대 신고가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이제 고용지표가 역할을 한 셈이죠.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시간 순으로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의사록부터, 물론 오래전 일입니다. 오래전 6월 달에 있었던 의사록에 담겼던 내용부터 지금까지 약 1개월의 흐름이 미세하지만 어떤 포커스로 좀 이동하고 있는지 이거를 한번 좀 펼쳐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FOMC에서 다시 한번 한 달 전을 상기해 보면 그날 FOMC가 미국 시간 기준으로 오후에 있었는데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는 새벽에 있었고, 미국 시간 기준으로 오전에 있었던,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는 새벽이 아닌 그 전날 밤에 있었던 CPI가 시장의 기대를 충족시켜줬어요. 예상보다 물가가 높지 않으면서 이 디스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이 점도표나 이런 부분에서는 이거를 미처 좀 반영하지 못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당시에 기준금리의 그 점도표 상으로 24년에 4명은 그냥 현 수준의 동결, 굉장히 매파적이죠. 올해 인하가 없다는 이야기를 했던 거고, 7명은 한 번 정도 인하할 수 있다. 8명은 두 번 정도 인하할 수 있다. 이런 이제 점도표가 보여졌습니다. 중앙값은 1회 인하에 찍혔고, 근데 의사록을 보니까 이 세 갈래에 명확하게 갈라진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 표현 자체가 우린 그냥 영어를 저처럼 한국에서만 배운 사람 입장에서는 several 하면 그냥 서너 명, 이 서너 명의 매파적인 위원은 인플레이션이 지금 현재 상황처럼 높은 수준이고 이것이 지속된다면 인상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인상 여지를 어떤 정책 수단으로서 열어놔야 한다. 이러한 매파적인 위원이 있었고, 반면에 이제 중간 지역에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는 이 a number of 조금 더 several보다 많은 이런 위원들은 예상치 못한 어떤 경제적 어떤 리스크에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따라서 어떤 물가 상승에 따른 인플레에 따른 어떤 인상 쪽 방향보다는 어떤 약화에 대비한 인하 쪽인 무게를 조금 더 실어주는 이런 분들이 중간에 있었고, 역시 좀 비둘기적으로 비둘기가 영어로 표현하면 좀 말이 너무 길었어요. 솔직히 저도 무슨 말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요지만 따져보면 이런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구인 수요도 많았고 이에 비해서 공급이 원활하지 못하다 보니까 이제 타이트하게 느껴졌던 건데, 이러한 어떤 수요가 강했던 시장에서 일자리를 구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진 팬데믹 시절보다, 따라서 이것이 좀 상황이 바뀌게 되면 일자리 수요는 줄어드는데 어떻게 일자리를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여전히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실업률이 많이 오를 수 있다. 이런 우려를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실업은 사실은 일을 안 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요. 일을 하고자 하는데 일을 못 구하는 사람이 실업자입니다. 그러니까 뭐 실제로 일을 안 하고 있는 사람은 많더라도 일자리를 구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으면 실업률이 그렇게 오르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지금 바뀐 상황에서 어떤 그 일자리가 구인 건수가 줄어들게 되면 실업률이 좀 높아질 수 있다. 뭐 복잡한 거 일단 내려놓고 어쨌든 비둘기적인 의원의 어떤 영역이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여기에 핵심은 인플레가 아니라 이제 노동시장에 대한 약화 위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점도표로 찍혔고 향후에 이 정책 경로에 대해서는 그렇게 얘기했는데, 의사록에 보면 정확하게 물가와 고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한 세부적인 근거들이 있습니다. 연준의 정책 목표는 두 가지예요. 물가 안정, 그 다음에 최대 고용. 일부분 상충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이렇게 고금리를 유지하는 것의 가장 큰 목표는 물가 안정을 위해서였죠. 하지만 이러한 인플레이션에 대한 어떤 우려, 물가 안정에 대한 책무가 점점 디스인플레, 따라서 물가 안정을 위한 고금리 유지 인상에 대한 필요성은 이제 많이 줄었다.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 첫 번째로 4월 코어 PCE, 6월 FOMC 이전에 공식적으로 또 나왔던 PCE에서 월간 전월비 수치가 미약하지만 조금씩 작아지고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저도 좀 놀라웠던 게 그날 오전에 나왔던 5월 CPI에 대한 내용이 잠깐 있었습니다. PCE도 이랬고 보니까 5월 CPI도 추가적인 물가 안정 진전을 보여주고 있어, 이런 멘트가 담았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이 물가 안정 확신에 대한 어떤 우려의 대상이 이제 인플레가 더 이상 아니라고 하는 이런 것을 해줬고, 뭐 서비스 물가 낮아지고 주거비 상승률 낮아지고 명목 임금 상승률 역시 낮아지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저는 이것도 좀 인상적이었는데 기업들의 어떤 비즈니스를 하는 업체들의 보고서를 보아하니 과거 대비해서 가격 협상력이 줄었다. 즉 물건 가격을 올렸을 때 소비자가 이것을 받아들이는 어떤 그 힘이 과거 대비해서 약해진 거죠. 따라서 어떤 가격 협상력의 주도권을 더 이상 이 공급자가 아닌 수요자, 즉 인플레의 어떤 공급 요인의 어떤 측면들이나 이런 것들이 낮아지고 있다. 결론은 인플레이션 대응 필요성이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연준의 나머지 책무인 최대 고용. 최대 고용은 과거에 뭐가 문제였냐? 어떤 일정한 수준의 고용이 유지가 돼야 되는데 이거보다 오히려 과열이었던 상황이죠. 과열되었던 것이 이제는 점차 균형 상황으로 가고 있다. 자칫 이 균형을 넘어서 약화로 전환될 리스크가 있지 않냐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근거로 들었던 것이 구인 건수 낮아지고 퇴사율도 낮아졌다. 만약에 밖에 일자리가 되게 많으면 쉽게 그만둘 수 있어요. 그런데 밖에 일자리가 많지 않다면 쉽게 회사를 그만두지 못하겠죠. 그래서 퇴사율이 낮아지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구인 건수와 실업자 간의 비율을 계속 언급을 해드렸었죠. 이 부분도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구인 건수는 팬데믹 이전보다 높기는 한데 실업자 대비해서의 비율은 이제 점점 정상화에 다가가고 있다. 그리고 여기 또 마찬가지입니다. 비즈니스 보고서에서 물어봤어요. 사람 구하기 어떠세요? 쉬운가요? 아니면 어려운가요? 헬스케어나 건설, 제조업을 제외하고는 사람을 구하는데 어려움이 과거 대비 좀 줄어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용시장이 후행하는 지표이기 때문에 이게 균형 상태에 있고 약화라 간다고 해서 약화해서 대응하면 사실 좀 늦거든요. 그래서 이 약화에 대한 어떤 우려, 필요성, 이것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정책의 포커스가 이동하고 있다는 사실이 6월 FOMC 보고서에부터 이미 담겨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6월 FOMC 보고서에 그런 내용이 담겨 있었는데 마침 이러한 것들이 이제 맞아 들어가는 뒷받침되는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고용지표 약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비농업 부분의 고용자 수가 최근에 이번에 발표된 6월 말고 5월과 4월의 수치가 상당히 큰 폭으로 하향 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이 3월 수치는 거의 10만대 초반으로 굉장히 낮아졌어요. 그리고 뭐 지금 5월, 4, 5월, 4월, 3월, 4월, 5월 수치를 전체적으로 한 3개월 이동 평균을 해보면 지금 이제 17만 7천 명. 지금 보시는 것처럼 3개월 이동 평균선이 이제 20만을 하회하는, 그래서 연준이 6월부터 의사록에서 우려하고 있던 내용들이 맞아 들어가는 이런 상황이 되고 있고요. 실업률은 3.9, 4.0, 4.1. 연준의 FOMC, 그 6월 FOMC 보고서에서 올해 말 기준으로 이렇게 긴축을 하다가는 4.1까지 올라갈 거야 라고 얘기했는데 벌써 4.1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연준의 롱거런 실업률은 4.2%예요. 어떤 좀 균형적인 실업률이 4.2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지표로서 4.2가 확인이 되면 사실은 좀 걱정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실업률이라고 하는 것은 경제에 좀 후행을 하고 이게 한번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한번 흐름을 잡으면 계속 그 방향으로 가는 특성을 갖고 있어서 지금 이렇게 실업률이 올라가고 있다는 것은 실제로 레벨이 우려하는 4.1을 넘어가지 않더라도 계속 올라가고 있네, 이거 자체를 우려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파월 의장이 어제 이제 의회 증언을 어제와 오늘 이틀간에 걸쳐서 하는데요. 어제 파월 의장이 무엇이라고 얘기를 했냐면 노동시장 냉각을 언급을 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의 닉 티미라우스라고 하는 기자가 있죠. 뭐 아마 찾아보시면 굉장히 유명하죠. 연준의 비공식 대변인이다 이렇게 평을 하는데요. 상당히 연준의 어떤 그 정책 경로에 대해서 굉장히 높은 인사이트를 제공한 기자가 어제 이제 기사에서 뭐라고 썼냐 하면, 파월 의장이 노동시장의 추가적인 냉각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언급을 했다. 이것을 보면 연준의 어떤 스탠스가 점차 그 물가에서 노동시장 쪽으로 가까이 가는 미세한 변화를 볼 수 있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파월 의장의 직접적인 말을 들어보면 인플레이션만이 연준이 직면한 위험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인상을 해왔고 또 이렇게 고금리를 유지하고 있는 것은 사실상 물가 때문에 그랬던 것인데 이제는 그것만이 연준이 직면한 위험이 아니라는 말은 정책을 운영하는 측면에서 과속긴축 위험과 과잉긴축 위험이 있는데 현재는 이 두 가지가 좀 균형적인 상태였지만 그래서 이것을 현 상태에서 유지하고 있지만 이제 점차 다음 단계 과잉 긴축을 우려해야 하는 상황으로 전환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구체적으로 노동시장이 여러 지표상 냉각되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러면 이제 정책의 경로는 완만하지만 1단계 인상기 노동시장 과열 때문에 수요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를 인상해왔다. 하지만 이제 2단계, 지금 고금리 유지기에서는 인플레가 낮아지고는 있지만 아직 고용시장이 타이트해서 이것을 추세적으로 물가가 안정되어 갈지를 아직은 확신을 못하겠다. 이게 여기까지가 유지기의 근거였습니다. 그런데 점차 이제 어떤 균형 상태에서 조금씩 조금씩 기울어져 가고 있죠. 그 이야기는 1단계 인상기, 2단계 유지기, 3단계 인하기로 전환해야 할 시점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시장은 CPI를 통해서 한 번 더 확신을 강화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CPI가 뭐 지난 FOMC 나왔던 CPI도 그랬고 이제는 점차 앞서 그 의사록에서도 언급됐던 것처럼 주거비의 어떤 물가 상승에 반영됐던 흐름이 이제 점차 시차를 두고 약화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바라는 것처럼 고용시장이 약화되어 가고 있고 물가도 거기에 따라서 하향되어 가고 있다면 시장이 지금 예상하는 정도만 충족시켜 주면 됩니다. 예. 왜냐하면 포커스가 이제 물가에서 고용으로 넘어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물가가 특별히 자극되지 않으면 고용을 통해서 물가 안정에 이제 추세적인 하향 안정을 확신을 얻기를 바라고 있어서 사실은 이 고용 관련된 지표들에 이제 좀 더 중점을 둘 겁니다. 따라서 CPI가 어떤 계절적으로 살짝 뭐 0.1% 정도 조금 높아진다고 하더라도 이제는 좀 용인하고 갈 수 있는, 왜냐? 고용이 안 좋아지는 게 보여지기 있기 때문에 살짝 높아져도 추세적으로 다시 하향 안정될 것이라고 하는 이런 기대의 흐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주간 주간 방영되는, 발표되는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이제 파월 의장의 발언 관련해서는 오늘 밤에 이제 하원 이틀째 간혹 좀 다른 말을 할 때가 간혹 있긴 합니다. 간혹. 뭐 전날 한 얘기와 좀 달라질 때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좀 어제 스탠스를 좀 시장이 변했네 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말을 한번 했기 때문에 뭐 그 선에서 좀 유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 포커스는 6월 16일, 즉 이번 주에 CPI를 보고 그 다음에 파월 의장이 데이빗 루벤스테인이라는 분과 인터뷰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데이빗 루벤스테인은 칼라일 그룹의 공동 창업자라고 하고요. 이분이 그런데 뭐라고 지금 주장을 했었냐면, 어떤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대선 전에 연준의 금리 인상은 없을 거라고 주장했던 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과 파월 의장이 인터뷰를 하는 과정에서 어떤 발언이 나올지 조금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7월 11일부터 7월 16일까지 굉장히 많은 연준 위원들의 발언이 있는데, 이분들의 각자 성향도 성향이지만 지난주 고용과 이번 주 CPI를 보고 어떤 조금 더 진전된 어떤 스탠스가 어떤 좀 더 진전된 강화된 걸 가지고 각자의 입장을 얘기할지, 앞서 보신 것처럼 원래 지금 세 개의 그룹으로 나뉘어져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6월 FOMC 이후에 두 번째와 세 번째 그룹의 목소리가 커질 수 있는 이런 여건입니다. 따라서 지난주 고용지표, 이번 주 CPI 보고 이 두 번째, 세 번째 그룹에 있는 분들의 의견 강화, 아니면 첫 번째 그룹에 있을 거라고 염두되어진 분들의 어떤 스탠스 전환, 이런 것에 무게를 두시면 크게 지금 시장이 기대하고 있는 9월 첫 인하 기대를 훼손하지 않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네, 이번 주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혹시 뭐 질문 주신 내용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울님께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이 방송 강의 범위가 아닌데 기초적인 내용이 궁금해서 문의합니다. 국내에서 투자하는 ETF에서 S&P의 선물과 현물에 투자하는 상품이 있는데 환율과 총보수, 거래 수수료 등을 감안하지 않으면 선물 ETF는 3개월마다 월물을 변경하는 비용이 발생하고 5년, 10년 장기 투자하면 복리 효과 때문에 누적 수익률이 현물 ETF보다 적은 것이 맞는지 궁금합니다. 저를 좀 망설이게 <laughs> 하시는데요. 저 솔직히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뭔가 이제 장점, 단점들이 있겠죠. 똑같은 지금 대상을 가지고 한 4가지 정도 생각이 드는데요. S&P 선물을 직접 투자하시는 방법, 해외 선물하는 방법. 두 번째, 미국에 상장된 그 스파이라고 하죠. S&P ETF, 해외 주식으로서 ETF를 하는 방법. 그리고 지금 국내에서 투자하는 S&P ETF인데 선물로 하냐, 현물로 하냐. 지금 한 4가지 정도를 감안해서 얘기를 드려야 되는데, 저 이거 확인하고 말씀드릴게요. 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거기에 따른 뭔가 세부적인 게 있는데, 글쎄요. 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조합함님께서 고용과 인플레이션은 연관이 있는 지표가 아닌가요? 고용이 증가할수록 많이 벌고 많이 쓰면 금리 두 번 내리기에는 무리겠죠? 고용과 인플레이션 아주 관련이 있죠. 아주 관련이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우려하는 것은 과거에는 인플레이션은 낮아지는데 고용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기대처럼 계속 낮아질 수 있을까? 확신을 못하겠네? 여기까지였어요. 그런데 지금 인플레이션이 이제 점점 점점 낮아지고 있는데 고용이 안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인플레이션 아직 목표치에 도달하지는 못했지만 고용이 안 좋아지니 말씀하신 대로 이제 반대죠. 고용이 낮아질수록 덜 벌고 그러다 보니 소비에 대한 여력이 약해지니 물가가 떨어지겠네. 그래서 연준이 조금 더 금리 인하를 하겠네. 지금 요 후자의 지금 상황에 놓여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용이 증가할수록 많이 벌고 많이 쓰죠. 그러다 보니까 고용이 약화되지 않으면 연준이 섣불리 금리를 내릴 수가 없었던 건데 다행스럽게 침체까지는 아니지만 고용이 점점 약화되고 있는 신호들이 보이다 보니까 연준이 금리를 내릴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질문 주신 거 감사드리고요. ETF는 저에게 숙제로 조금 남겨주시고 다음 주에 준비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